오른쪽 그림은 3차 함수의 그래프이다 라고 했죠. 근데 우리가 지금 P 점을 찍어서 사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의 A 값을 구하라는 건데, P는 지금 OAPB가 뭐 직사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가 P점을 O와 이렇게 연결시킨 선을 이렇게 그어서 삼각형 두 조각으로 넓이를 구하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A점의 좌표를 구해야겠네요. 그러면 지금 근을 구해야 되니까 일단 y는 x의 3승 마이너스 6x의 제곱 플러스 16이라는 이 식이 0이다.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다. 3차 하니까요. 우리가 뿔마 1, 뿔마 2, 뿔마 3을 넣어봐서 조립제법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죠. 그럼 1 넣으면 안 되고요. 2 넣으면 8 마이너스 24 플러스 16이니까 2 넣으니까 바로 되네. 그래서 개수 따서 1, 마이너스 6, 0, 16 이렇게 쓰고 2로 조립제법을 해주자. 그러면 2 마이너스 마이너스 8 10, 마이너스 16 그래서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러니까 x 마이너스 2 x의 제곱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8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또 얘를 가지고 근을 한 번 더 구해야겠어요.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8은 0이다 이렇게 놓고 완전제곱식 문제 풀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은 0. 그러므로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뭐가 되니? x 마이너스 그러면 얘는 12죠? 그럼 12 넘어가서 12가 되고 x 마이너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 이렇게 된다. 그래서 x가 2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3이라는 또 다른 두 근이 나오네요. 그러면 근이 x는 2와 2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3이니까 얘가 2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3이고 얘가 2고 얘가 2 마이너스 루트 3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네. 네. 어쨌든 a의 값은 나왔어요. a가 2다. 그죠? 그럼 이제 우리가 넓이를 구한다. 그럼 사각형의 넓이는요. 삼각형 OPB 플러스 삼각형 OAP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OPB는 0일 때 16 곱하기 이것의 높이는 여기 P의 좌표에 P의 X좌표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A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고요. OAP는 밑변이 2고 그 다음에 함수값 A 3승 지금 여기에 y좌표잖아. 높이가. 그죠? a3승 마이너스 6a 제곱 플러스 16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니까요. 8a 플러스 a3승 마이너스 6a 제곱 플러스 16이라는 3차식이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가 3차식의 지금 넓이의 최대값, 그러니까 얘의 최대값을 구하시라는 소리다. 보통 3차식의 최대값은 어떻게 구해요? 3차식의 최대값은 일단 첫 번째 범위를 고려해서 두 번째 극값이 있는지를 따진다. 뭔 말이야? 얘는 지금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을 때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이다 라고 했으면 최대값이 어떻게 돼요? 극값이 존재하니까 이게 최대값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최대값을 존재하라고 했으면 여기 이 사이에 극대값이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끝을 비교해서 아, 이쪽이 더 크니까 이게 최대값이 된다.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한번 식을 써서 a 3승 마이너스 6a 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16, 얘가 a의 범위는 뭐 0에서부터 2 사이라고 주어졌지만 주어지지 않다 하더라도 p의 좌표가 0에서부터 2 사이라는 건 알 수가 있어요. 0에서부터 2 사이에 뭘 하면 되지? <clears throat> 네, 0에서부터 2 사이에 뭘 하면 돼요? 그 사이에 최대값을 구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요, 일단 찾아야 되는 게 범위. 범위는 일단 나왔고, 두 번째, 극값. 요 값의 범위에 따른 FA의 범위를 먼저 써야겠네요. 아, 이렇게 매끄럽지가 않을까. 지금 이렇게 나왔다. 그럼 FA의 범위는요, 0일 땐 어떻게 돼요? 0, 0이니까 16이네요. 2일 땐 어떻게 돼요? 8, 4, 6에 24, 8, 2, 16. 이렇게 되지? 그럼 24. 얘도 16이네? 이렇게 보면 결국 얘는 F0도 16이고 F2도 16이다. 그럼 그 값이 그 사이에 존재하는지가 관건이네요. 그러면 얘를 S'을 구해본다. 그럼 3a의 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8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럼 얘가 0이 될 때가 극값이죠. 극값. 그 중에 극대극소를 찾으시면 되는 건데, 얘가 0이 되면 0이 되는 근은 뭐가 되지? 네, 그럼 두 근을 구해보겠어요. <clears throat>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요. 3으로 묶어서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8은 0, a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한 다음에 3을 곱해서 이렇게 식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3a-2의 제곱은 12 플러스 8이니까 4 마이너스 4죠. 그래서 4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a-2의 제곱은 3분의 4 루트를 씌우면 a-2는 뿔마 루트 3분의 4 이렇게 나오네. 그러고 넘겨서 결국 a는 2 플러스 마이너스 뭐 루트 3분의 4 이런 식이 나온다. 그죠? 네, 그럼 잘 보시면 한 값은 2 플러스 루트 3분의 4니까 2를 넘어가죠. 범위를 넘어가요. 그런데 다른 한 값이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근데 우리가 이거 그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돼? 3차 함수 그래프가 얘는 증가함수가 되는 거죠. 증가함수가 되니까 그 값이 지금 두 개가 나왔다고 쳐봐. 여기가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고 여기가 2 플러스 루트 3분의 4죠. 아하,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0에서부터 2 사이에 극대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극대값이 존재하는 값은 a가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일 때 극대값이 존재하는구나. 이때 이 넓이가 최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얘는 유리화 시켜야겠네요. 유리화 시키면요, 얘는 어떻게 되니? 루트 3분의 루트 3을 곱하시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 2 마이너스 2 루트 3 3분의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모형 이상해. 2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3이라고 쓰시면 되겠다. 그러면 PQ는요. P는 2, Q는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된다. 더하셔야 되니까요. 3, 2, 6, 3분의 4가 답이네. 네. 그래서 284는 3분의 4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뭐 풀이가 좀 길지만, 네. 이런 방식으로 최대 최소, 3차식의 최대 최소는 범위랑 극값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